네, 여보세요?
음, 네, 종목명 듣기가 겁납니다. 어떤 게 궁금하실까요?
엘엑스 세미콘이고요.
어떤 거요?
십만, 엘엑스 세미콘.
엘엑스 세미콘요.
네네.
네, 매수가랑 비중이요.
십만 삼천사백 원에 십오 퍼센트인데요.
네.
금요일 날 오 퍼센트를 매도했습니다.
아, 잘하셨네요. 네, 잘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많이 빠져서.
상관없습니다. 일단 매도하시는 건요, 중간중간 이렇게 어쨌든 매도하시는 자세가 굉장히 좋은 자세예요.
네.
이거는 어찌됐든 다른, 오늘 다른 모든 상담 중에서 어우, 전 속이 너무 시원합니다. 매도를 이렇게 조금 자기 스스로, 상담을 안 해도 자기 스스로 조금 올라왔다 싶을 때 팔 줄 알아야 돼요. 그렇게 할 줄 안다는 것 자체가 시청자님은 이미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 걱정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매도할 수 있다는 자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충분히 됐다 생각이 들고요. 나머지는 들고 가셔가지고 이게 지금 전고점을 만 천오백 원짜리가 십일만 오천짜리가 지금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어, 충분히 올라가서 아마 십삼만 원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지금 삼성전자 이쪽으로 엮여가지고 이제 반도체 쪽으로 엮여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어, 그렇게까지 나쁜 분위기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지금 우상향으로 점점 올라가다 보니 만, 어, 십삼만 원대까지 한번 보유해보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네.
혹여나 이게 본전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면 이게 올라갈 거란 생각이 들지만 내려갔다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본전까지 내려간다면 주저하지 말고 남은 이 십오 퍼센트 물량 중에서 절반 정도를 매도해버리세요.
네네. 아.
그리고 떨어지면은 구만 원대든 팔만 원대든 이 기업은 괜찮은 기업이고 충분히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다른 기업들은 단타를 해야 되는데 이 기업은 약간 중장기로 봐도 되는 기업이라 가지고요. 한 구만 원대 이하로 떨어지게 된다면은 저는 추가 매수, 그러니까 어 본전에서 절반 정도 팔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죠?
네.
그때 절반 매도한 것을 구만 원 이하에 다시 사게 되면요. 비중은 그대로인데 매수가는 떨어져요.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네. 네네.
그렇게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별로 어려울 거 없습니다.
네.
그냥 지금처럼 매도만 잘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본전 내려올 때 절반 잘 팔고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다 가지고 매수가 떨어뜨리는 거에만 초점을 맞춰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은 올라갈 때 수익이 더 많이 날 거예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그렇게 전략을 짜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